어, 옴?
아,
지엠 옴이 누구죠? 아, 여기, 여기. 오.
어딘가 하드니 서버 여기 있다.
쿠파님인가?
쿠파님 맞을 거요?
일단 빨리 들어오세요.
껴서 죽는데.
다, 다 모여야지.
껴서 죽는데요.
네. 어, 다, 다크.
어,
응. 자, 일단은 다 모였, 아.
왜요?
아니면 저 스폰이 이상해요.
어디신데요?
님, 저 스킨으로 보임?
누구요? 님이요?
저요. 다크.
다크 보임.
스킨으로요?
네. 저는요, 그냥 스티브죠.
<laughs> 아, 저 헤드셋,
아하.
우와, 스폰 이상해.
헤드셋 남자로 보이죠?
네네네. 초록 색깔.
어, 약 청록색.
하나님, 저 스폰 장소로 갈게요.
네네네. 음. 야, 아니, 내 건, 아이. 어, 일단 일로 오삼.
나 닉네임 스킨 했는데.
일로 오세요. 코트님.
서버 여시는 분.
네?
근데 김태현님은 왜, 김태현님은, 김태현님 어디 갔어요?
저,
안 들어왔는데?
음, 그럼, 코트님.
네?
어, 어디세요?
저요?
네.
그 집이 있는데.
집이요?
물 위에 집이 있는데.
아, 이쪽 아닌가? 아, 뭐야.
그, 통나무, 통나무인데.
어우, 씨, 아파.
잠깐만, 일단 뚫게요.
통나무요?
네, 위에 지붕이 통나무고 옆에는 또 뭐, 어쨌든.
가본님 나무인가?
일단 김태현님 보고, 아, 됐다.
됐다.
여보세요?
저 들어갈게요. 여보세요?
태현님이죠?
들어오삼. 네.
아, 아니, 왜, 여기, 다크?
어, 보입니다, 보입니다.
어디, 어디, 어디요?
아, 저, 가고 있어요.
빨리빨리 가야 합니다.
빨리 오세요.
빨리빨리 가야 합니다.
빨리빨리 가야 합니다.
주원님 따라하지 마세요. 빨리 오삼.
빨리 갔죠?
아, 제발!
빨리 갔죠?
아,
아, 제발!
아, 출발!
다 했다, 다 했다.
빨리 가시오.
내가 간다!
출발!
아, 성대모사.
내가 간다!
어, 됐다.
여긴 어디?
됐네요.
여기, 여기, 은지, 은지, 여기 밑에.
여긴 어디? 오!
아, 죽을 거야.
시작! 시작 들어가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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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온지.
따가, 따가.
언제? 아, 아, 아.
아, 니 번째 왜 땀?
아, 너무 뜨거워!
아,
아, 뜨거, 뜨거.
야하!
시작.
어,
역시나. 가보자. 가자.
아, 제발.
난 스킨으로 돼 있지.
하이.
세이브가 안 된대.
음,
아침이라?
밤으로 만들면 안 돼?
아, 밤으로 그게 안,
스크립트 없으세요?
가보도록.
어, 아, 제발. 어, 미로인가?
나와. 나, 배, 배, 배가 고프단 말이다.
어디로, 미로인 것 같은데?
어디로 가야 하오? 나,
어디를 가야 하오?
지금 나도 보니까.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아, 죽었다.
어, 여기 있는데! 아, 죽었죠.
아, 제발.
왼쪽, 왼쪽, 왼쪽.
어디, 어디, 어디요?
왼쪽이라고요?
어, 나 이상한 데 태어남.
왼쪽이. 왼쪽이에요, 왼쪽.
다크님 쪽?
어, 거기 있다. 저요, 저.
아, 태연님?
저.
어.
네, 그렇지. 여리를 부셔서 들어가자. 지금, 단, 한 반인데 지금 무슨,
엘레, 물 엘리베이터.
어, 여긴 어디지?
어, hi.
하이!
아, 제발.
누구지?
왼쪽이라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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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누, 누, 누구지?
코트님 쪽, 코트님
오늘
내 앞에 있는
쪽.
왜,
사람은 누구?
아, 왼쪽이에요, 왼쪽.
유리들을 부셔서 들어가자. 와, 이거 미로 아닌, 장난 아닌데, 이거?
엘리베이터. 같이 가요! 같이 가!
어.
유리 부셔, 이제.
나머지 들어감.
아, 컷.
코트님 여기서 보던 코트님 여기. 여기, 여기.
저 여기요?
네, 거, 거기서 가만히, 가만히.
네, 나.
저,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나 여기.
하자, 말! 자말!
제발!
삼십!
나, 나, 더빙!
그거 다 죽었어.
아야.
여기, 아!
여, 여, 여기까지?
아, 어, 찾았다, 찾았다. 제가 방금 들어간 곳.
나는,
아, 나 죽었어.
기가 있을까?
그, 그, 거기서, 뭐냐, 입구 쪽, 입구 쪽.
이, 야하.
어, 때리지 마!
저 아름, 저 아름, 저 아름.
저 입구 쪽 찾음.
누구야? 다크님 누구지?
저 알아요, 전 아름.
찾았어요?
누군가?
아.
붙었지?
어디 가죠? 여긴데?
어, 어.
어디요?
니 비켜보삼.
물레데이터, 물레데이터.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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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아, 아, 이쪽이구나.
하자, 말!
이쪽이다. 야하.
아, 내가 꼴찌임.
가자요!
아, 아, 뒤통수가 너무 아파요!
빨리, 빨리, 빨리. 코치기 빨리.
때리지 마!
하자, 딸!
우와!
<laughs> 아자, 재밌다.
아, 제 점프면 진짜.
세이브.
하자. 아, 안 돼.
내가 코치를
아!
아!
아, 죽음.
아들, 하느님도 죽으셨네, 이제.
아니, 적응이 안 된 것 같아요.
아, 갈 수 있었는데.
어. 음, 나도 갈 수 있었는데.
저 좀 이따 뭐 해야 되기 때문에 삼십 분, 삼십 분 전까지 할게요. 탈출맵이요. 이어서도.
알겠죠?
너무
네.
낸,
바쁘시네, 정말, 정말.
아, 다 죽었어요, 지금이요?
한류 스타인가?
탈출맵?
네.
오, 누가 남았지?
누구 나중에 막할 사람.
뭐요?
저요.
대체 네가 열어, 나중에.
어쩔, 어쩔, 오, 됐다.
우와!
어,
누구야? 누구야?
하, 아, 아, 어, 어.
다시님 누구야? 내가 코트님, 내고.
어?
잠시만.
와, 이거 세이브.
범인이야.
나, 아이, 나 케이아이엔, 나 그, 코트님, 여기, 음, 여기, 지엔, 지, 커.
네? 아! 아! 뒤통수 맞았어!
아, 깜놀, 아, 깜놀.
다크가 내 코?
아.
어, 이런, 이런. 여- 지금 영상 중이에요?
하자라!
어, 영상 찍고 있음.
아니,
네, 영상 찍고 있음.
아, 내 영상에 욕을 못하지, 씨. 사장님,
영상 앞에서 이렇게 못한 적 처음임.
지금 영상 중이에요?
네네네.
아, 영상 끌고 다시 이렇게 또 이어붙, 이어붙일 수는 없어요?
뭐요? 이어 할 수도 있어요.
아, 아, 그래요? 잠시 영상 좀 꺼주실래요? 제가 지금 네코에게 정말 하고 싶은 말이 많아가지고, 누구야?
아예 뭐 해도 돼요.
어떤 놈이야?
뭐 고민거리가 있으면 뭐 말해도 돼요.
너 날 때려, 일로 와.
괜찮아요.
야하.
아, 나 때리지 마. 누가 나 때렸어.
<laughs> 아니에요. 아!
잘 가세요.
아, 살려줘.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아, 뒤통수 때리면 안 되는 거예요!
잘 가세요. 아!
네, 코트가 아니라 코트님. <laughs>
아, 진짜 아깝다. 아.
아, 진짜, 아, 코트님, 아, 진짜, 아.
아, 나쁘다.
아, 근데 진짜, 나, 아니, 근데, 사장님이 더 나빠요.
뭐요?
사장님이 제일 나빠.
어, 이제 밤에 나 세이브할 수 있겠다.
아, 아, 하드님을 죽여야 되는데.
사장님이 제일 나빠. 사장님 혼자 세이브 되고, 그래서 내가 침대 부셔가지고 지금 세이브를 하러 가지.
뭐 왜 이렇게 말이 빨라요, 레빈?
아, 제가 좀 원래 좀 말이 빨라했는데, 아, 말이 좀 빠르답니다. 그리고 말 잘 뺐어요.
말이 빨라도 너무 빨라요. 아, 제발, 제발, 제발.
여기요, 여기서 이렇게 딱, 잠을 딱 자고, 그리고 이렇게, 어, 님들, 네, 지금 밤에
어, 지금 밤이에요?
어, 지금 세이브했어요.
저기 침대가 없어요. 지금 저기 죽으면 옷 있잖아요. 침대에 제가 저기 설치해놨어요. 자고 일어나니까 바로 여기 앞에 생각하니까.
꺼져, 이 아! 아, 나만 저것도 없잖아.
뭐예요?
야, 뒤통수 자지 마세요!
아!
야하.
아, 젠장.
난, 진짜 맛있지.
아, 세이브할걸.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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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아, 아, 살았다.
가, 가라고.
헛.
진짜, 씨.
아!
<laughs>
나, 어.
오호라, 오라.
아, 아, 기가 나가게 똥 밟은 것 같아요.
아! 아, 제발.
아이씨, 내,
아! 아프잖아.
잠시만, 사장님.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네네네. 왜요?
아, 나이스 순발요.
왜요?
여기 이거 통과하면 거미줄인데요?
네, 뭐요?
통과가 검진인데?
아.